이번 시간에는 기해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해일주는 기해일주가 어떤 특징을 갖냐 하는 것을 이제 대략적으로 살펴본다면은 기해일주는 이렇게 젖은 땅 속에 흐르는 지하수 이렇게 표현될 수 있고, 또 소심, 성격적으로 소심하다든가 또는 이제 불안하다든가 또는 어떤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또 큰 기해일주 하나의 특징으로는 재관이 독립한다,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재관이 독립한다고 할 때는 재성과 관성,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십신인데 이것이 해수 속에 간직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기해일주는 특별하게 다른 사주 구조가 나쁘지 않는 한은 일주만으로 봤을 때는 일단 기본은 한다. 일주를 봤을 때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왜 기해일주에 대해서 이렇게 땅속에 흐르는 지하수라든가 뭐 이런 소심, 불안, 비밀 간직, 재관동 이런 표현을 했느냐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주 분석 순서에 따라서 살펴본다면은 기해일주를 이제 물상론의 측면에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죠. 그렇게 했을 때 기토는 밭이에요. 논밭. 물상적으로는 논밭에 해당됩니다. 논밭이고 따듬어진 음토기 때문에 따듬어진 토양에서 논밭이고, 해수는 동물로서 이제 돼지이기 때문에 밭에 있는 맷돼지 또는 운동장에 있는 돼지 뭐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거고, 또 뭐 이거를 황금 돼지다 이렇게 표현도 하죠. 기토가 누런색이니까 이제 누런 돼지, 그런 황금 돼지. 근데 그런 황금 돼지를 이걸 표현할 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것과 이 십신의 성격과는 이제 잘 맞지 않는 거죠. 아무 무의미한 물상적인 해석이고요. 굳이 이제 기해일주를 물상적으로 해석한다면은 가장 적합한 것이 이제 밭에, 논밭에 뛰어든 돼지, 논밭을 들어와 있는 돼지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기토는 음토인데 이제 모래흙이에요. 그러니까 습토기 때문에, 음토이고 습토이기 때문에 모래흙이기 때문에 모래흙이 이 큰 물 위에 떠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기토가 해수를, 그러니까 댐으로 치면 댐을 막는데 모래흙으로 댐을 막는 시기 때문에 잘 막아지질 않는 거죠. 그래서 어떤 논밭으로 치면 논밭에 막 큰 물이 들이닥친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강물이 범람해, 논밭에 강물이 막 범람해 있는 그런 물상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상들이 나타내는 표현이 이게 상징하는 것을 들어봤을 때는 먼저 첫 느낌이 뭐냐면 굉장히 불길한 느낌, 불길하거나 또는 이제 불안한 느낌, 불안정한, 어떤 불안정한 그런 느낌을 이제 주는 그런 일주가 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왜 이 물상적으로 이렇게 해석이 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것이 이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일단 물상론적으로 밭에 있는 맷돼지라든가 강물이 논밭에 범람한 모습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요. 두 번째 순서로 일간과 일지의 관계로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기토는 음토이고 이제 토인데 음토예요. 음토이기 때문에 따듬어진 토양입니다. 따듬어진 토양이니까 논이라든가 밭이라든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조성된 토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논밭이 될 수도 있고 학교 운동장이 될 수도 있고 뭐 어떤 뭐 텃밭이 될 수도 있고 집터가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이제 그 토양이 따듬어질 때는 이유가 있어서 목적을 가지고 따듬어지거든요. 맹목적으로 토양이 다듬어지지는 않죠. 그래서 어떤 뭐 산을 개간하든지 어쨌든 간에 그것이 어떤 용도가 있게 되는데, 그래서 이 기토는 자신이 만들어진 토양, 토양이 조성된 토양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목적에 어긋나는 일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한다. 이래서 이제 우리가 기토일간들은 대체로 성격이 굉장히 예민하고 또 의심도 굉장히 많다. <clears throat> 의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토일간은 의심이 많고요. 그 다음에 목적을 가지고 조성된 토양이기 때문에 자신이 조성된 목적에 맞는 어떤 일, 그런 일을 할 때는 이제 사람으로 치면은 내가 어떤 전공을 했거나 내가 배운 기술이라든가 <clears throat> 어떤 회사에 내가 입사를 했을 때는 <clears throat> 입사를 할 때에 그 어떤 일을 하기로 입사했는 목적이 있잖아요. 또는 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술, 그런 거를 구사하기 위해서 이제 입사를 해가 그 일을 맡아가 했을 때는 굉장히 잘하는데, 어떤 입사를 했는데 뭐 내가 전혀 해보지 않은 어떤 일이 갑자기 떨어지거나 하면은 이 기토일간은 굉장히 서툽니다. 그런 쪽에는. 그리고 굉장히 힘들어하죠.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기토일간이 음토로서 처음 조성된 목적에 굉장히 부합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clears throat> 분별심이 굉장히 강한 결과로서 나오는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토일간은 뭐 한마디로 표현하면 굉장히 소심하고 예민하고 호불호가 심하다. 그래서 호불호가 심한 사람이다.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잘해주고 또 좋아하는 일을 만나면 엄청 잘하고, 그런데 낯선 사람이나 낯선 일 싫어하는 사람 이런 걸 만나면 바로 그것이 얼굴에 드러난다는 거죠. 내가 싫어하는 표현들이. 그런 게 이제 기토일간이고, 또 기토일간은 습토이기 때문에 이 습토일간은 습토이기 때문에 화기, 병이라든가 정이라는 이런 화기를 받을 때 화기를 잘 흡수하는 성질을 가졌어요. 그래서 화기를 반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병정이라는 건 기토일간에 봤을 때 인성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인성적인 성향, 만약에 기토일간이 사주에 병정을 가지고 있으면, 천간에 병정이 있으면은 이 병정적인 인성적인 성향이 잘 드러나요. 그래서 뭐 항상 그 문서를 다루거나 또는 공부를 하거나 뭐 배우는 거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뭐 머리가 좋다든가 공부를 잘한다든가 이런 거하고는 관계없이 그런 거 자체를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학문성이 높다. 일단 일반적으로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토일간은 이런 인성을 반기는 관계로 육신적으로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기토일간이 만약에 이제 여기 병정이 있으면 만약에 이게 남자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제 마마보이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그러냐? 병정이라는 게 인성인데 인성을 굉장히 반기고 있거든요. 기토가 잘 흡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친의 말, 모친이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 말을 굉장히 신뢰하고 그거를 잘 받아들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기해일주는 이제 그 부부 관계가 굉장히 악화될 수 있다. 이런 문제 때문에 마마보이적인 그런 성향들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부부 관계가 이제 나빠질 수가 있죠. 마마보이를 좋아하는 여자들은 없어요. 자신의 아들이 마마보이 되는 거는 좋아하지만은 자기 남편이 마마보이가 되는 거는 별로 반기지 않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기토는 어머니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이고 항상 모정을 그리워하는 사람이에요. 모정을 그리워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기토일간이 이제 그렇다면 해수는 뭐냐? 그럼 해수는 큰 물이에요. 큰 물이기 때문에 기토일간과 해수의 관계는 기토는 작은 땅, 논밭 뭐 이런 건데 해수는 큰 물이기 때문에 또 이 기토는 젖은 땅에 모래흙. 모래흙으로는 기토가 해수를, 그러니까 큰 강물이 범람하고 있는데 모래흙으로 가서 막아보겠다. 댐을 구성해. 그러면 이게 다 넘치거나 떠내려가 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토는 해수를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도 기해일주는 일단 그 부부 관계에서는 이제 원만하지 않다 이렇게 보기가 굉장히 쉽고, 또 한편으로는 또 그 배우자가 남자든 여자든 그 배우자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사람 또는 난폭한 사람 뭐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 사람들의 이제 남자든 여자든 이 기해일주의 배우자들은 이 기해일주가 느낄 때는 그래요. 이 기해일주가 자기 배우자를 느끼는 거는 굉장히 벅찬 남자죠. 벅찬 남자, 벅찬 여자, 다루기 어려운 배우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해일주는 부부 관계가 썩 좋지는 않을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해보면 이제 세 번째 가기 전에 이제 그런 관계로 인해서 여기 우울 불안하다 그랬는데 기해일주는 자신이 앉아 있는 자리, 앉아 있는 자리가 큰 물 위에 떠 있는 그 기토이기 때문에 항상 불안정해요. 이 흙은 언제나 붕괴될 수 있거든요. 해수가 밑에, 그러니까 큰 이 논밭을 밑에 흐르는 물이에요. 큰 강이에요. 큰 강이 지하수가 그냥 조금 흐르는 것이 아니라 큰 강이 흐르는 그런 식이기 때문에 항상 내가 떠내려 가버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기해일주는 항상 우울하다든가 불안한 그런 성향을 보이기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지 십신으로서 이 특징을 또 살펴볼 수 있는데, 일지 십신은 정재예요. 정재.
이제 음양이 다르고 어쨌든 토인데 토가 수를 극하는데 음양이 달라서 정재가 되는데, 이 이제 기해일주는 일지정재가 되는데 일지정재이기 때문에 정재성이 일단 드러나요. 정재성이 드러난다는 말은 굉장히 사람이 알뜰하고 꼼꼼 치밀하고 또 소심하고 신용 위주고 굉장히 낙천적이고 계획적인 어떤 그런 삶을 사는 사람. 그러니까 소규모 돈을 추구하는 사람이죠. 돈으로 말하면은 그러니까 뭐 도박을 한다든가 뭐 횡재를 머리 위해서 뭐 복권을 산다든가 하는 거를 잘 안 해요. 그냥 소규모로 월급을 그때그때 작은 월급이라도 그때그때 쓰고 없으면 안 쓰고 돈이 많이 뭐 이렇게 꾸준히만 들어와 주면은 해피한 그런 사람들이에요. 기해일주는. 그래서 굉장히 알뜰하고 소심하고 안정적이고 안정을 추구하고 또 안정적인 재물을 굉장히 선호해요. 그 다음에 낙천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계획을 세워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상황이죠. 월급이 작더만 또 월급이 꾸준히 나온다면 계획을 세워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계획을 수립해서 어떤 일을 하는 것, 그런 것들을 굉장히 선호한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만 이 기해일주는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기토가 해수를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 너무나 큰 물이라서 감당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재이기는 하지만 정재성이 강렬하지는 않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때때로 이 사람은 굉장히 뭐 낭비벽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한방 쏠 때도 있고. 왜냐하면 이게 정재라는 성향이 정재를 가지고 정재성이 나오기는 강렬하지 않다는 거죠. 이거와 대비되는 것이 이제 무자일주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무자일주는 일주만으로 얘기를 한다면 이 무자일주는 굉장히 알뜰하고 꼼꼼 치밀하고 소심하고 겁도 많고 또 그런 사람이죠. 왜 그러냐면은 이제 이 무자일주는 이제 양토고 건토예요. 그리고 이제 자수를 해가지고 무게 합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이 자수를 완전히 제압한다고요. 무토가 자수를 완벽하게 제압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정재성이 굉장히 강렬하게 나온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무자일주는 굉장히 알뜰하고 굉장히 소심하고 꼼꼼하고 이제 그런 성향들이 성격적으로는 반드시 이런 성향들을 나오게 돼 있어요. 물론 이제 계획을 수립해서 하는 그런 것도 좋아하죠. 그러니까 정재성이 어쨌든 강렬하게 나오는 게 무자일주인데, 기해일주는 무자일주에 비해서는 그렇게 강렬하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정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러냐? 기토가 해수를 다 제압하지 못하고 또 기토가 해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 무자는 무토가 자수를 굉장히 소중한 물이거든요. 사막의 오아시스이기 때문에 이 물이 없으면 큰일 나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한데, 오히려 이 무토 입장에서 자수는 항상 성에 차지 않는 작은 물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무토는 자수를 항상 숨기려고 하는, 그러니까 무자일주는 자신의 배우자가 좀 2% 부족해요. 조금 성에 안 차는 거죠. 그렇지만 굉장히 소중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배우자를 좀 숨기려고 하는, 특히 남자들은 그런 성향이 있어요. 배우자를 약간 숨기려고 하는.
그렇지만 소중하죠. 그래서 무자일주는 배우자 관계가 남자 무자일주라면 배우자 관계가 일단 좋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성향들도 있지만, 근데 기해일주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이게 상대적으로 이거를 반기지 않는다는 거, 굉장히 벅차고 부담스러운 배우자 이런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우자 관계에서는 그렇게 바람직스러운 일주가 아니다 이렇게 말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배우자 관계가 좀 불안정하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뭐 이거는 뭐 대체적으로 이제 사주의 다른 글자를 고려하지 않고 일주만으로 봤을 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제 포태법으로 따른 육친 관계를 또 한번 살펴보고 성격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포태법으로 본다면 기토는 정과 기는 이게 화토동법이니까 유사축에서 삼합을 해요. 그래서 생지, 왕지, 묘지 이렇게 되니까 그 해수는 여기에서 위치에 어디에 있냐 하면은 이제 여기에 있죠. 해수가 이제 이쯤에 있을 거 아닙니까? 이제 역행하니까 기토가 역행하는 관계니까 해수가 이쯤에 있으니까 해, 그 다음에 술, 그 다음에 이렇게 술이 있죠. 술. 그렇게 되니까 이게 역행의 관계니까 여기서 여기가 생지예요. 생지니까 여기가 뭐예요? 절태양생 하니까 여기가 양지가 되고 절지가 되죠. 그래서 태지가 되죠. 죄송합니다. 태지가 되죠. 그래서 태지에 있어요. 그러니까 해수는 삼합으로 따졌을 때 포태법 따지면 태지에 존재하는 그런 글자가 되는데, 태지에 있게 되니까 태지에 있는 관계로 굉장히 이제 태지라는 거는 뭐냐 하면은 12운성으로 쳤을 때 사람으로 말하면 이제 엄마의 뱃속에서 이제 막 수정이 돼가지고 자라고 있는 상태예요. 이제 아기가 막 수정이 된 상태, 수정이 돼서 막 성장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장차 태어날 날을 대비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계획을 수립한다든가 뭐 준비한다든가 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요. 뭐 할 때 미리 사전에 준비하고 계획 수립하고 이런 거를 굉장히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는 것이 이제 무자일주는 더 잘하죠. 근데 기해일주도 그런 성향들이 이제 준비성 이런 거를 굉장히 잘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기본적으로 정재성으로 인해서 소심하고 예민하고 계획 수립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태지의 성향으로도 이제 그런 준비성이 잘 나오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살로 우리가 한번 본다면 이 신살은 이제 역마살이에요. 역마살이니까 역마 기본적으로 이제 이사도 많고 직업적으로도 이제 직업의 전변 이런 것도 많고 실제 일 자체도 많이 분주하게 돌아다니는 일 또는 원거리 출퇴근을 하는 사람, 뭐 설사 내가 직업은 자주 안 바뀌더라도 직장 생활을 할지라도 원거리 출퇴근을 한다든가 하는 그런 형태로 많이 나타납니다. 일단 해수라는 그 역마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의 어떤 그 직업을 이제 얘기를 한다면은 역마성의 직업, 그러니까 돌아다니는 직업이죠. 뭐 굉장히 분주하고 바쁘고 이동하는 직업, 그런 것도 되고, 그 다음에 해수는 이게 이제 우리가 신살적으로 봤을 때 그 역마도 되지만은 천문에도 해당이 돼요. 천문, 역마와 천문. 그래서 수레 천문에 해당되기 때문에 활인업과 관련되는 업종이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그 외에 이제 해수의 그 물의 기운으로 해서 수산업 계통이 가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정재성이라든가 이 뒤에 나오는 이제 지장간을 따져보면 이제 나오는 건데, 이제 공직이라든가 교육 계통 이런 계통도 이제 잘 맞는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일지 지장간과의 관계로 또 한번 살펴볼 수 있는데, 기해일주를 해본다면은 지장간에 갑과 임이 있거든요. 갑과 임이 있으니까 갑목은 이제 이 갑목은 여기서 정관에 해당되고 임수는 정재에 해당되기 때문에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재와 재물과 명예, 이거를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일지 지장간에. 그렇기 때문에 재관이 독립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재관이 독립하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에서 상당한 부분이 이제 어느 수월하게 뭐 큰 부자는 아닐지라도 먹고 사는 문제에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될 수 있는 일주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고요. 남자라면은 이제 재관이 독립하니까 이게 이제 총각득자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총각득자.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그 뭐 애기 아빠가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제 요소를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여자는 이제 총각득자하고는 관계없으니 그냥 재관이 독립한다. 그런데 이제 하나의 문제는 갑목이 기토와 이렇게 암합을 하고 있다는 거. 이 암합의 현상으로 인해서 여자는 이제 이렇게 암합을 하고 있으면은 갑과 임이 지장간에 있는데 이렇게 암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정관성, 남자든 여자든 일단 정관성이 굉장히 뚜렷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라든가 그런 일이 되면은 이 사람은 견디지 못해요. 그래서 굉장히 명예라든가 자존심 이런 거를 굉장히 소중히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고, 굉장히 반듯하고 정직하죠. 그러니까 민주시민이에요. 이 사람은 민주시민의 소양을 갖춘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기해일주를 얘기할 수 있는데, 다만 이제 여자인 경우에는 이렇게 정관이 암합되고 있기 때문에 따로, 그러니까 남편 외에 따로 어떤 혼외의 어떤 연애사를 가지기 쉽고, 그로 인해서 이건 다 암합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비밀, 삶에 있어서 이 혼인사의 어떤 남녀 문제에서 비밀을 간직하기가 쉽다, 이렇게 해도 이제 얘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 남자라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갑기합하고 있기 때문에 정관을 암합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 직장 생활을 잘하는 사람, 뭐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정도로 이제 기해일주를 얘기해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 뭐 우리가 고서에서 그 나타나는 그 얘기하고 있는 그 기해일주에 대한 것들을 해보면은 여기 보면 뭐 전원저돌, 그러니까 밭에 그 멧돼지가 돌진해 오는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밭에 있는 멧돼지, 아까 물상에서 했던 거와 똑같은 건데, 밭에 멧돼지가 그러니까 멧돼지가 그냥 돌진해 온다, 이 말은 굉장히 이거는 바람직스럽지 않죠. 논밭에 농작물이 경작되고 있는데 그게 산에서 멧돼지가 달려들어야지, 이게 이제 논밭에 멧돼지가 이렇게 달라든다는 거는 굉장히 바람직스럽지 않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얻는 것도 별로 없이 굉장히 분주한 어떤 그런 것, 실속이 없다는 거죠. 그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렇지만 그 여기 또 보면 이제 좋은 면이 있죠. 거제 있고, 그러니까 큰 재물이 그 창고에 들어올 수 있다. 뭐 이렇게도 표현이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그 강유겸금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유연하면서도 그냥 강직하다, 뭐 그런 거를 얘기해 볼 수가 있죠. 그런 아주 일주다, 이렇게 표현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기해일주에 대해서 기해일주를 어느 정도 이제 살펴봤는데, 다시 우리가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기해일주를 한번 살펴보면, 기해일주를 이렇게 표현을 했죠. 이렇게 표현했는, 왜 이렇게 표현했느냐, 이걸 보면은 왜 젖은 땅속에 흐르는 지하수냐. 그러니까 이런 물상, 땅 속에 흐르는 지하수, 이것이 이제 지하수가 내 밑을 이렇게 큰 물이, 작은 지하수가 큰 지하수가 흐르고 있다는 건 굉장히 이제 불안정한 상태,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불길한 이제 혼인 생활의 어떤 관계를 암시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소심하고 불안할 수가 있고, 또 이제 비밀을 간직하는 거는 여기에 있는 이제 정관을 암합하고 있는 것들로 인해서 뭔가를 암합하고 있기 때문에 밖으로 드러내기가 어렵다, 이런 것도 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재관이 독립해서 의식주에 있어서 크게 고통받지 않는 사람이다. 뭐 이렇게 기해일주를 해석해 볼 수가 있고, 그렇게 해석했던 것들의 의미를 다시 와서 확인해 봤을 때 일리가 있다고 생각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기해일주를 여기까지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